안녕, 하주작. 오늘의 컨텐츠는 여러분들에게 하는 사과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왜 죄송하냐? 제가 얼마 전에 3주 동안 쉬고 왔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또 2주를 쉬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왜 2주나 쉬었느냐? 일단 첫 번째로 영상에 적합한 노래를 너무 찾기 힘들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노래는 앞으로 제가 작곡한 노래와 저작권이 없는 음악으로 여러 개를 보유해가지고 문제가 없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새로운 게 보이시나요? 이게 박스입니다. 이게 바로 무슨 박스냐? 일단 프로토타입으로 이렇게 박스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냐? 3D 프린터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직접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인쇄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거까지 다 제가 스스로 만들었고 하드 디스크로 해가지고 와이프와 추억, 그리고 휴가 영상, 유튜브 영상, 그리고 그 외 프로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만들고 공부하느라 또 시간 걸렸습니다. 이게 세 번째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인데 이것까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다양한 취미를 보여드리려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머리 쓰고 그런 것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해야 할 컨텐츠는 많은데 몸은 하나고 촬영도 제가 하고 있고 조명도 제가 치고 있고 뒤에도 제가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 많은 거를 단 혼자서 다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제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에게 영상을 의뢰하지도 않았고 제 손으로 뚝뚝뚝 만들어갑니다. 이게 다 컨텐츠인데 진짜 고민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낚시용품인데 협찬을 해주셨고, 이거는 제 돈으로 아두이노로 구입했고, 그 다음에 제 돈으로 3D 프린터에 공부해가지고 프린터까지 샀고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취미로 드레멜을 다루는 그런 것도 연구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취미이기도 해가지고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집에서 게임할 시간도 없고 시간이 너무 촉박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제 사과 받아주실 겁니까? 안 받아주신다고요? 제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 박스를 구독자 전용으로 2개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박스 똑같은 게 아니라 손잡이도 달려있고 요 루어가 들어갈 수 있는 소품 가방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추첨해가지고 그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참 잘 만들었습니다. 계속 응원해 주시고 저를 많이 알려주시고 제가 빨리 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아주 많은 취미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뭐 스카이다이빙 역시 할 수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쿠버 다이빙, 프리다이빙, 뭐 승마, 뭐 다양한 것들을 제가 능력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체험의 기회를 마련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체험을 저렴하거나 혹은 무료로 즐길 수 있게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것들을 많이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봅시다.